이 제품은 정말 강아지 키우는 집집마다 하나씩 있어도 좋겠다 싶을 정도인데요. 한번 사두면 정말 다양하게 쓸 수 있어서 나중엔 돈이 아깝지 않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푸우형입니다. 자, 올해 정말 많은 강아지 용품들을 사용해 봤는데요. 어떤 제품이 가장 많이 도움이 되었고 또 여러분들께 사랑을 받았는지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바로 2025년 강아지 용품 연말 결산! 그냥 소개하면 좀 아쉬워서 이렇게 또 연말 결산 시상식 느낌으로 준비해 봤는데요. 가성비 200%상, 보호자 삶의 질 수직 상승상, 돈값 좀 하네 상, 방구석 애견미용사 상, 그리고 마지막 올해의 강아지용품 대상까지 과연 어떤 제품들이 올 한 해 동안 푸우를 키우는데 도움이 되었는지, 여러분들께 사랑을 받았는지 바로 보도록 하죠. 먼저 가성비 200% 상인데요. 두 배의 가격을 주고 사도 아깝지 않은 가성비 최고의 강아지용품 골랐습니다. 쟁쟁한 가성비 후보들을 이긴 주인공은 바로 다이소에서 만든 3단 양념통입니다. 이게 3단 분리되는 양념통이라 사료랑 간식 나눠 담기에 좋았고 물을 담아도 새지가 않더라고요. 산책할 때 써보니까 간식 주기도 편하고 휴대하기도 편해서 계속 손이 갔습니다. 집에 2만원 주고 산 이 간식통이 있는데 솔직히 1,000원 주고 산 이 다이소 간식통이 더 좋았습니다. 두 배 더 비싸게 팔아도 살 것 같은 정도라서 2025 강아지 가성비템 1장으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반려인 삶의 질 수직 상승 상인데요. 반려인으로서 삶이 아주 드라마틱하게 편해지는 그런 용품에게 주는 상이에요. 제품은 바로 아아랜드 노즈워크 장난감입니다. 수많은 노즈워크 장난감들을 써봤는데 이게 아직까지 최강입니다. 구매한 지는 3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재밌게 갖고 놀아요. 먼저 제품을 열어서 간식을 넣고 굴리다 보면 이렇게 간식이 나오는 장난감인데 안에 공을 추가로 넣을 수 있어 난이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 구조상 세척도 쉽고 열탕 소독도 가능해서 아주 위생적이죠. 이 제품 최고의 장점은 바로 한밤중에 놀아줘도 조용하다는 건데요. 장난감 전체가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서 바닥에 튕기거나 벽에 닿아도 소리가 크지 않아 괜찮습니다. 그래서 밤에 심심하다고 놀아달라 할 때 이거 하나면 해결 가능합니다. 재밌게 놀고 꿀잠 자는 강아지 보고 있으면 보호자 삶의 질 아주 올라갑니다. 다음은 돈값 좀 하는데 상인데요. 가격은 좀 비싸지만 써보면 정말 돈값 하는 그런 용품에게 주는 상이에요. 수상작은 바로 비셀 습식청소기입니다. 20만원대의 유선 제품, 30만원대의 무선 제품까지 제가 2년 넘게 쓰고 있는데 이 제품 집에 하나 두면 정말 요긴하게 잘 쓰더라고요. 특히 푸우는 소파에 공복토를 종종 해서 고민인데 그때 바로 이 습식 청소기 꺼내서 사용해주면 오염물이 말끔히 사라집니다. 소파를 오랫동안 새 것처럼 잘 관리할 수 있고 패브릭 소파 업체 청소 비용도 아낄 수 있다 보니 정말 돈값하는 제품이죠. 사용법도 정말 간단한데요. 통에 물이랑 세제 넣고 오염 부위에 분사해서 닦아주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오염물이 빨려 들어가는데 청소 끝나고 이 꾸정물 보는 쾌감이 아주 좋습니다. 살 때는 솔직히 비싸서 고민인데 한번 사두면 정말 다양하게 쓸 수 있어서 나중엔 돈이 아깝지 않더라고요. 돈값 하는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방구석 애견미용사 상인데요. 이 제품들 사용하시면 방구석 애견미용사 될 수 있습니다. 이 중 최고의 상품은 바로 바비온 풋마스터 바리깡입니다. 강아지 발바닥은 미끄럼 방지랑 위생 때문에 주기적으로 밀어주시는 게 좋은데요. 정말 여러 가지 바리깡을 써보았고 소음 테스트와 절삭력 테스트까지 해본 결과 바비온이 가장 훌륭했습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면 정말 부드럽게 발바닥 털이 잘 밀리고 안전하게 사용되어서 특히 좋더라고요. 요즘처럼 눈 올 때 발바닥 털 살짝 밀어주시면 발바닥이 훨씬 덜 더러워져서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대망의 올해의 강아지용품 대상만 남았는데요. 주문 제작 가능한 푸우형 매트, 노즈워크 가능한 푸우형 방석, 둘 다 너무나 좋은 제품들이죠. 하지만 오늘의 대상은 바로 리큅 건조기입니다. 이 제품은 정말 강아지 키우는 집집마다 하나씩 있어도 좋겠다 싶을 정도인데요. 먼저 제가 쓰고 있는 이 건조기 무려 2011년부터 14년 동안 잘 쓰고 있는 제품이라서 한번 사두면 정말 오랫동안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기 간식부터 노즈워크용 간식, 파우더, 개껌까지 다 만들 수 있는데요. 이 건조기 쓰면서부터 강아지 간식을 거의 안 사게 되더라고요. 간식값 정말 많이 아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직접 고른 재료로 안전한 간식을 만들어줄 수 있고 또 그걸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면요, 진짜 보람차서 좋았습니다. 불필요한 간식 사는데 돈 아낄 수 있고 직접 만든 음식으로 건강까지 챙겨줄 수 있다 보니 2025 최고의 강아지 용품으로 뽑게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수상작품들 중에 어떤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써보신 경험이 있거나 써보고 싶으시다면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2026년에도 여러분들께 도움될 수 있는 유익한 컨텐츠 많이 만들어 볼 테니까요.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슬기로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